네, 검사하시는 동안 잠깐 그러면 네, 이제 라이브 방송 한번 지켜봐 주시기를 부탁드려요. 네. <laughs> 오늘 새벽에 4시에 일어났다가 5시에 일어났다가 6시에 일어났다가 결국은 그냥 6시에 일어나서 씻자 하고 씻고 8시에 본사로 출발을 해서 지금 10시부터 간담회를 미팅을 하고 12시에 점심을 먹고 숟가락 놓자마자 또 쫓아왔어요. 좀. 네. 조금 제 얼굴이 좀 피곤해 보이나요? 제 얼굴이 좀 어떠세요? 저? 피곤해 보이나? <laughs> 아까 아, 감사해요.
많이 나요.
제가 좀 신경이 쓰이긴 해요. 제가 원래 막 이렇게 얼굴에다가 막 뭘 많이 하는 성격도 아니고 귀찮은 걸 엄청 귀차니즘이어가지고 부지런을 못 떠는데, 그래도 본사에 가게 되면 그래도 전국에서 또 내놓으라 하는 판매쟁이들 있잖아요. 영업꾼들이 오기 때문에 그분들 얼굴에 광이 난다? 과장님? 가면? 근데 내 얼굴만 제일 컴컴한 것 같은 거야. 나이는 어려도. 그래서 요즘에는 갈 때 꼭 가기 전에 필링 패드 한번 싹 닦고 그리고 마스크팩도 좀 하고 그러고 가고 있거든요. 그랬더니 오늘 진짜 몸은 정말 지치는데 피부는 제가 봐도 진짜 엄청 좋아 보이네요. 네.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사장님. 네. 반갑습니다. 우리 경미도 들어왔고, 딸기라떼님도 오시고, 우리 해피바이러스, 네, 사위식당 사장님까지 다들 오셨네요. 네. 반갑습니다. 제가 이렇게 체크를 했거든요. 이번 달에 제가 방송 8번 할 예정인데, 그 중에 네, 5번을 들어오게 되시면, 5번을 들어오게 되시면, 5번 들어오신 분들께는 설화수 팩 3종을 선물로 드린다고, 5일분씩, 네, 15일분 드린다고 제가 약속을 드렸었는데, 오늘 보니까 몇 분이 벌써 이렇게 5번 이상 출석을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요거까지 같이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4시가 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네, 만나면 좋은 친구 헤라언니 라이브쇼. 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저 8월 달에 라이브 방송 5번 출석하신 우리 헤라 언니 라방 맛집의 만님들이 5번 출석을 하시면 설화수 팩 3종, 체험분, 복용팩, 여유팩, 그리고 백상팩을 15일분 체험하실 수 있는 걸 드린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벌써 다 5일 이상 출석하신 분이 권영미 선생님, 그리고 김정희, 현영 언니, 오간예술 선생님, 그리고 신경선님, 사리식당, 네, 우리 사장님, 이렇게 돼 있는데, 저희가 이게 맞아. 마스크팩을 굉장히 많이들 사서 쓰고 있더라고요. 심지어 우리 아들 휴가 올 때 할머니 고모들 준다고 마스크팩 사가지고 왔어. 네, 사가지고 왔어. 나도 써봤어. 좋더라고, 쓰니까. 안 쓰는 것보다는 훨씬 좋아요. 그래서 우리 아들 이번에도 혹시 휴가를 오게 되면 엄마 마스크팩도 사오세요. 네. 네. 그리고 이거? 뭐야?
그거는 그거고 우리 아들이 사다 주는 건 사다 주는 거지 또. 또 다르지. <laughs> 뭔 소리야. <laughs> 네. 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은 마스크팩이에요. 마스크팩. 이제 제가 앞에 서두에서 살짝 힌트를 드렸는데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은 프리메라에서 나오는 시드 앤 스프라우트 에너지 마스크팩입니다. 수분과 탄력을 주는 마스크팩이 이렇게 프리메라에서 출시가 되고 있는데 이 제품 한번 소개를 해드려 보려고 합니다. 네. 제가 우리 옛날 어렸을 적에 옛날 동화에 보면 말이야. 옛날에 그 백설공주도 있고 신데렐라도 있었는데 우리나라 고전에는 누가 있었지? 콩쥐팥쥐? 그러니까 갑자기 신분 상승을 짠 하게 되는 백설공주처럼 어느 날 갑자기 왕자님을 만나서 신분 상승을 하게 된다거나 내가 뭐 죽었다가 다시 태어나서 왕비가 되는 분. 초등학교 끝난 지가 너무 오래됐구나. 동화를 안 읽은 지가. 그래, 짱이야, 심청이. 심청이가 물에 다시 인당수에 빠지기 전에는 그렇게 예쁘지가 않았어. 근데 심청이가 물에 빠졌다가 물에 빠졌잖아요. 근데 다시 살아났잖아. 어디서 살아났어? 빠졌다가 인당수에서 동양미 300석 때문에 인당수에 몸을 던졌던 심청이가 아버지 눈을 뜨게 하기 위해서 자기가 물에 빠졌지. 그런데 나중에 중전이 돼, 이 사람이. 바다에서 둥둥 떠왔어. 그래, 연꽃. 연꽃이 바다에서 연꽃이 큰 연꽃이 뜨니까 이걸 임금한테 갖다 바쳤는데 연꽃 안에서 심청이가 태어났어. 몰라? 연꽃 안에서 태어났잖아요. 살아났잖아요. 그래서 왕이 어이구 연꽃에서 태어난 심청이 보고 홀딱 반해가지고 나의 중전이 되어주고 해서 중전이 돼서 잔치를 열어. 봉사님들을 위한. 아니 근데 뭐야. 심청이를 안 읽어서? 이런 문학을 모르는 소녀들. <laughs> 네, 맞아요. 인당수에 빠졌던 심청이가 바닷속에서 용왕이 너무 이 효심이 가득하다. 너를 다시 예쁘게 환생을 시키겠노라 해가지고 연꽃에다가 실어서 띄워 보냈더니 예, 이게 너무 어부들이 보고 너무 신기하니까 그 왕 앞에 진상을 한 거야. 그래서 왕이 아 이런 연꽃이 바다에 떴다고 했는데 갑자기 그 안에서 연꽃의 기운을 받고 싹 살아난 심청이가 너무 예쁜 거야. 그래서 왕이 아 나의 중전이 되어주고 이거 모른단 말이야. 우리 혜진이 실망이네. 동화책 다시 읽어. 그 연꽃에 힘이 여기에 들어있습니다. 여기에 뭐가 들어있냐면 왜 웃어?
<laughs> 그런 거 아니겠어요, 다? 여기에 뭐가 들어있냐면 보습력이 뛰어나고 피부 정화 능력이 굉장히 좋고 그리고 맑은 피부를 가꾸어주는 연꽃씨 추출물이 코팅한 듯이 촉촉함을 지속해주고 발화새싹 성분이라고 하잖아요. 모든 그 열매에서는, 열매는 이렇게 씨앗은 이렇게 탁 틔워질 때 그때의 힘이 굉장히 좋고 에너지가 좋대요. 피부를 재생시키는 그 발화새싹 성분이 들어있는 게 요게 프리메라 시드 스프라우트 에너지 마스크, 일명 심청이 마스크예요. 오늘부터 충전된다. <laughs> 오늘부터 붙이면 충전된다 이게. 네. 네. 오늘 정답 주신 우리 사위식당, 네, 우리 사장님하고 우리 현영 언니한테는 제가 꼭 한번, 네, 심청이 이야기 다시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요렇게 좋은 마스크팩이 프리메라에서 헐, 네, 요렇게 출시가 되고 있습니다. 요렇게 5장이 들어있는데 얘가 얼마냐면 15,000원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요거 프리메라 제품은 백화점하고 저희 방판하고 또 똑같이 판매가 되고, 놀래라, 4장인 줄 알았네. 요렇게 5장이 들어있는데 정말 이렇게 심청이가 될 수 있고 어느 날 중전이 될 수도 있는 이 효능을 가지고 있는 마스크팩이 5장이 가격이 15,000원이에요. 15,000원. 한 장에 3,000원. 그러니까 일반 시중에 가시면 한 장에 1,000원짜리 마스크팩 되게 많으시잖아요. 그거하고 조금 비교를 하자면 일단 면이 달라요. 피부에 닿는 면이 유기농이에요. 유기농 목화솜. 그래서 이렇게 뜯어서 나중에 사용해 보시면 알겠지만 우리가 유기농 솜 생각하면 이렇게 그 목화솜처럼 이렇게 군데군데 이렇게 거뭇거뭇한 갈색의 그 식물 같은 뭐라 그러지? 줄기 같은 것들이 섞여 있는 것처럼 그렇게 만들어져 있는데 그런 그 완전히 순면, 표백이 안 돼 있는 무표백 순면으로 돼 있는 시트지가 피부에 붙어 있을 때도 딱 올리면 사실 이게 마스크팩이라는 게 거의 에센스 반통 정도를 담고 있는 건데 얼만큼 밀착을 착 하고 있느냐, 그리고 얼만큼 흡수력 있게 이렇게 밀어 넣을 수 있느냐가 굉장히 기능 차이가 많이 나잖아요. 근데 요거는 그런 기능적인 면에서 벌써 면에서부터 다르고, 에센스는 말씀드렸던 대로 연꽃씨가 들어서 보습력과 피부 정화하는 능력, 그리고 맑게 해주는, 네, 기능이 굉장히 뛰어난 에센스가 훅 들어가서 손윤희 씨 두 박스 주문이요. 아직 얘기 다 안 했는데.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요게 5개 들어있는 것이 15,000원이에요. 15,000원. 그런데 제가 요것만 가지고 얘기를 하면 제가 심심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한 가지를 더 소개를 해드리자면 나는 마스크팩을 즐긴다 하시는 분들 계세요. 얼굴에 열을 자주 받는다거나 우리 천윤이 언니처럼 골프를 즐기시는 분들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마스크팩 시시때때로 잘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저희 어머니도 가끔 이제 지금은 건강이 안 좋으셔서 밭에 잘 안 나가시는데 밭에 나갔다 오시면 제가 요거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어머니가 이게 얼굴에 착착 붙이시는 걸 봤거든요. 네, 근데 요거가 덕용이 나왔어요. 덕용. 이렇게 30장이 들어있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을 때 15장에, 아니, 5장이 15,000원이었잖아요. 3,000원씩. 근데 요거는 30장이 들어있는데 55,000원이에요. 계산이 잘 안 돼. 그럼 얼마예요, 한 장에? 30장이 들어있는데 55,000원이죠.
한 장에 1,833원.
1,833원. 3,000원짜리가 1,833원 되는 30장 들어있는 덕용이 나왔어요. 가격은 55,000원. 그러니까 이 55,000원이, 아니 30장이 되려면 15,000원짜리 6개를 사야 되는 거죠. 6개를. 6개를 사게 되면 15,000원씩 6개면 90,000원인데 55,000원에 사실 수 있는, 네, 1,800원 들고, 아, 우리 역시 사실상 언니가 3,000원 하는 거를 1일 1,800원에 유기농 마스크팩에다가 수면 마스크팩에 연꽃씨의 좋은 이 성분들을 가득 담고 있는, 어느 날 내가 자고 일어나면 중전이 될 수 있는 그런 기능을 담고 있는 마스크팩이 지금 이렇게 만약에 15,000원짜리를 6개를 샀으면 90,000원이어야 되는데 이렇게 30개가 들어있는 55,000원 팩이 나왔습니다. 여기에서 끝나냐? 아니죠. 오늘 우리 과장님이 통 크게 쏘셨어요. 통 크게. 저 고생한다고 교육도 갔다 오면서 또 이렇게 와서 라이브 방송한다고 우리 만님들한테 라이브 방송 중에 이렇게 요거를 주문하시게 되면 5팩을 더. 그러면 15,000원짜리 더 주는 거죠. 그런 35장.
그럼 35매인데 35매에 소비자가로 환산하면 10만 5천 원인데 5만 5천 원에.
55,000원. 55,000원에 오늘. 네.
5만 원에.
55,000원에. 와우. 네. 그러면 천윤이 언니, 선생님, 천윤이 언니가 요걸로 한 박스를 하실 건지 이걸 두 박스를 하실 건지, 이거 3만 원이죠? 10장인데, 그쵸? 10장인데 3만 원이에요. 근데
35매.
35매에 55,000원.
5만 5천 원.
네. 조금만, 네, 권영희 선생님 1일 1팩 도전해봅니다. 한 박스 주문, 네, 이렇게 35장, 네, 당첨되셨습니다. 네, 권영희 선생님. 네, 심청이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요? 네. 심청이가 원래 인당수에 아빠 이 심봉사의 눈을 뜨기 위해서
그만하래.
그만하라고?
심청이 얘기.
그만하라고 언니가 잠깐. 심청이가 원래는 그렇게 피부 미인이 아니었대요. 그런데 인당수에 빠졌어. 공양미 300석에 인당수에 빠졌는데 바다에서 용왕님이 딱 보니까 이 심청이의 효심이 너무 지극해서 아, 너는 다시 태어나야 되겠다. 사랑받을 자격이 있다 하고 연꽃에다가 실어서 바다에다가 띄워 올렸어. 그랬더니 지나가던 어부가 어? 저게 뭐지? 하고 연꽃을 끌어올린 거야. 근데 연꽃이 너무 예쁘니까 신기하고 예쁘니까 우리나라 임금님한테 이렇게 진상으로 바쳤어. 지겨워? <laughs> 근데 임금님이 딱 보는 그 순간에 갑자기 연꽃 안에서 연꽃이 이 프리메라 시드의 스프라우트 에너지 마스크를 팍 하고 나왔던 그 심청이가 우와, 피부가 맑기를 맑기를 연꽃처럼 맑게 하고 나왔더니 그만하라고요? 네. 그 임금님이 홀딱 반한 거예요, 심청이한테. 그래서 나의 중전이 되어주오 하고, 네, 청혼을 해서 우리나라의 우리 그 조선의 중전이 되었다. 네, 주문 들어와서 저도 안 봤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다들 피가 다들 중전의 꿈이 있다니까. 백설공주의 꿈만 있었던 게 아니라 어느 날 자고 일어났더니 나는 중전이 되고 싶다 하는 꿈이 있다니까. 내가 중전이 되잖아. 그러면 남편도 임금이 된다.
몇 박스 빨래
<laughs> 진짜 무한정으로 할까? 과장님 이거 얼만큼 해줄 수 있어요? <laughs> 이거 얼만큼 해줄 수 있어요? 우리 딜 좀 하자. 네. 그러면
일단 파세요.
네, 일단 제가 항상 목표,
판매하시면 멀리 계시는 분들은 어떻게든 구해드릴게요.
네, 제가 항상 시간을 30분에 맞춰놓고 하고 있는데 그 홈쇼핑을 보니까 무한 리필, 무한 반복이더라고요, 이야기가. 그래서 오늘 저도 한번 무한 반복을 한번 해보려고 이 프리메라에서 나온 <laughs> 보습력이 매우 뛰어나고 정화력이 좋은 피부를 맑게 하는 연꽃씨가 들어있는 요 유기농 숙면 마스크팩이 5장에 15,000원입니다. 15,000원. 몇 박스가 매진이냐고요? 언니 그러지 마. <laughs>
<laughs>
그러지 마. 그러지 마.
이 멘트는 <laughs> 뭘 의미하는 걸까요?
무서워. <laughs> 요렇게가 지금 15,000원이에요. 이렇게 5매가 15,000원인데 제가 이걸 왜 얘기를 하냐면 제가 고객님들한테 이걸 잘 얘기를 안 해드리고 다녔는데 어느 날 봤더니 우리 고객님이 마스크를 홈쇼핑에서 시켜가지고 막 1일 1팩 하고 있다고 얘기했는데 제가 굉장히 뭐 이렇게 카운셀러로서의 자존심이랄까 양심에 찔렸다 할까 이렇게 좋은 제품이 저렴하게 나와 있는 기회를 알려드리지 못한 거에서 제가 많이 반성을 하고 오늘 좀 마스크팩을 소개를 해드려야 되겠다 생각하고 이제 자리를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원래는 5장이 15,000원인데 이렇게 30장 한 패키지로 되어 있는 프리메라 마스크팩이 중전 될 수 있는, 네, 심청이가 될 수 있는 일곱 마스크팩이 여기다가 방송 중에 5장을 더 드리는 마스크팩을 35매에 55,000원. 네, 절찬리에 지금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네. 한 박스씩 이렇게 주문해 주신 분들이 계셔가지고 제가 또 신이 나서 또 떠들고 있네요, 지금 제가. 네. 프리메라에서 나오기는 했지만 제품력으로는 정말 뭐 헤라나 뭐 설화수나 뭐 못지않게 굉장히 좋은 제품력이라는 거는 써보신 분들이 네, 많이들 알고 계신데, 네, 우리 고객님들한테 좋은 제품이 있다는 걸 많이 알려드리고 싶은 마음에서 제가 이렇게 또 설명을 소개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요걸로 덕용으로 구비를 해놓고 집에서 이렇게 더운 날 한 장씩 뭐 더위를 식히기에도 좋은 제품이고, 그리고 어제가 처서였잖아요. 처서. 더위가 끝났다라는 뜻이거든요. 더위가 끝났다. 처서는 더위가 끝났다. 더위가 끝나는 순간에 어떤 게 오냐면 피부가 건조해져요. 아침 저녁으로 있잖아요. 아침 저녁으로 바람이 달라요. 네네네네네네. 네. 네, 끝나고 네, 전화드리겠습니다. 네. 여름이 끝나는 날, 맞아요. 여름이 끝나고 나면 어떤 게 있냐면 아침 저녁으로 바람이 달라. 이제 차가운 물로 샤워를 못 하겠어요. 딱 세안을 할 때도 전에는 몰랐는데 진짜 금방 건조함이 느껴지더라고요. 근데 요럴 때 어떤 제품이 많이 판매가 되냐면 수분 라인들, 수분 에센스라든지 수분 크림들 많이 찾으셨는데 요런 마스크팩으로 피부 요 수분 유지를 잘 해주시면 우리가 가을에, 건조해지는 가을에, 그리고 피부가 진짜 메말라가는 겨울에 내 피부를 건강한 피부로 유지해 줄 수 있는 아이템이니까 꼭 한 번씩 구비를 하고 계시다가 피부에 수분에, 네, 수분 그리고 탄력을 유지할 수 있는 그런 네, 피부를 가꾸셨으면 좋겠습니다. 선착순 10박스까지 지원한다고 제품이 10개가 없던데 우리 과장님이 또 어? 진짜 잘 받으신다고? 네. <laughs> 이 제품 10개 있었어요? 10개가 된다고?
10개까지는 제가 드리는 마련을.
아, 네, 이렇게, 네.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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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짝. 지금 18년째 맞추고 있어요, 쿵짝을. <laughs> 네. 네. 마스크팩 제품이 아무래도, 가을 되면 찾으시는 분들 되게 많으시거든요. 요거. 네, 마스크팩. 이거 끝나고 나면 또 요걸로, 네, 요걸로 5장에 15,000원 하는 걸로 제가 고객님들을 찾아가야 될 때는 조금 미안한 감이 생겨요. 요 제품을 보고 난 다음에 요거를 판매를 하게 되는 거니까. 네.
요거, 네, 그 로터스 시드 앤 스프라우트 에너지 마스크입니다. 단순히 수분만 주는 게 아니라 그 연꽃 씨앗에 네, 모든 에너지, 발화 에너지가 담겨서 피부를 재생하고 네, 수분 탄력을 끌어올릴 이 제품을 잡아주는 기능이 다르더라고요. 이 시트지가 그 에센스를 온전히 담고 있어가지고 피부에 착 밀착을 20분이 됐던 15분이 됐던 피부에 착 밀착을 하고 있으면서 쏙 들어가야 효능을 발휘를 하는데 그걸 붙였는데 정말 네, 실버 로타리에 있는 애견미용 네, 홍은지 언니 네, 제가 여기 탭으로 보고 있어가지고 행복한 미용사님을 제가 모르겠네요. 네. 방송 중간에 우리 아빠가 명작 택배로 보내달라고 명작수 패밀리를 구매를 하셨거든요. 우리 현영 언니가 아버님을 또 설득을 하셨어. 홍삼을 드시거나 아니면 기운을 차리려면 명작수를 꼭 드셔야 된다 하고 하셔가지고 명작수 네, 택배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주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우리 행복한 미용사님도 아, 나 혼자 산다 보세요. 그 트와이스의 지효 아이돌인데 명작수를 너무 맛있게 잘 먹는 거예요. 나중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 그 카톡 프로필에 이렇게 원샷 틀어놓고 툭툭툭툭 두드리는 게 우리 딸이 아니고 트와이스의 지효라는 아이돌이에요. 아이돌. 네. 아이돌도 이제 명작수의 이 면역력이라든지 기력을 끌어올리는 거를 다 보셨다고요? 네, 사이시당원이. 네, 명작수를 먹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정말 자부심이, 그건 PPL 아니었어요. PPL 아니고 본인이 직접 먹는 거래. 그러니까 PPL이었으면 제품을 이렇게 보여주거나 이름이 노출이 됐을 텐데 우리가 진짜 매의 눈으로 우리 딸이 본 게 보안 코드 있잖아요. 암호가 딱 보였어. 거기 저 제품에서. 그래서 아, 이건 명작수가 맞구나 했는데 이렇게 정리할 때 보니까 명작수더라고요. 명작수, 네, 명작수도 이번 달에 사실 제가 뭘 소개를 하기를 그렇지만 단품이 32만 원, 51앰플짜리가 32만 원인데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도 또 이 절찬리에 네, 주문해주신 고객님들 덕분에 제가 힘이 나고 또 라이브 방송 준비하는 네, 맛이 납니다. 네, 우리 헤라 언니 라방 맛집의 만님들 감사합니다. 또 다음 주 마지막 라방에 제가 월요일날, 이번 달 월요일날, 오늘 마지막이야?
근데 그 마지막으로 이거 결산해야 될 거
나만 해야지. 나만 그냥 짧게 할 거예요. 네, 네, 다음 월요일 날 라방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문해 주신 분들 제가 전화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아, 네, 명작수 패밀리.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짠, 짠.